할렐루야. 오늘 설교 말씀은 팔복 일곱 번째 말씀으로 화평케 하는 자의 복. 본문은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후 회심을 통해 갖추어야 할 인격을 묘사한 것으로는 마지막 복이 되겠습니다. 사실상 이 일곱 번째의 복이 팔복 전체의 백미와도 같습니다. 앞선 여섯 가지 복이 점진적으로 우리 인격에 쌓여지면 최고의 정점이 구절이 말씀하시는 바로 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앞에서 지적했다시피 기독교적 삶의 이 모든 특성들은 영적 배고픔이라는 자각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시 앞에서 언급했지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는 이 첫 번째 복이 나머지 모든 복의 뿌리와 모태인 반면에 나머지는 자신 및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이웃 사람들과의 관계를 논하는 신앙과 인격과 미덕이 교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가운데 세 가지가 대인관계, 즉 이웃과 세상과의 관계를 논한 것이며 일곱 번째 복이 이 세 가지 복을 완성시키는 덕목이죠. 이 셋은 세상의 적대와 증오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묘사하고 있는 온유, 긍휼, 그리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타인으로부터의 적대 행위를 참고 이를 긍휼과 사랑으로 갚아야 함은 물론 적극적으로 청지기의 직분을 깨달아 인류와 피조 세계의 상태를 보다 화평하고 조화롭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이 세상의 모든 갈등과 분쟁 위에 모든 대상들의 이해관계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을 불어넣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케 하는 자라는 이름의 깊은 의미를 깨닫는다면 이 미덕이 팔복의 연결고리 전체 가운데서 최후의 완성품이며 보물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화평케 하는 자라는 말의 의미를 생각해 보도록 하죠. 이에 해당하는 형용사 헬라어 에이레노 포이오스는 평화를 뜻하는 에이레네와 행하다, 만들다를 뜻하는 포이에오의 합성어입니다. 따라서 평화를 만드는 자라는, 평화를 가지고 오는 자라는 의미를 가지죠. 영역본은 이러한 의미로 이 뜻을 피스메이커로 번역하고 있으며 여기서는 복수로 사용되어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절의 문맥에서 이 단어는 한층 헬라적이기보다는 히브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인사말로서 사용하는 유대인들의 인사말이 샬롬이죠. 이 샬롬이라는 단어가 바로 평화, 화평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도 다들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샬롬은 구약에서 인사로 나오기도 하지만 유대인이 대망하던 구원의 핵심이며 구원의 때를 기다리는 소망의 단어로 쓰이기도 하고 그들 민족 전체가 원하고 바라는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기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어 샬롬은 평화뿐만 아니라 구원으로도 번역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의 오랜 노예, 포로, 그 디아스포라 같은 시간의 의미를 우리가 깨닫는다면 이 단어의 뜻을 이해하기가 한층 더 쉬울 것입니다. 시편 85편 9절로 10절의 말씀에 주의 구원이 임하고 주님의 영광이 이 땅에 거하는 그때에는 긍휼과 진리가 서로 만나고 의와 평화가 서로 입맞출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구원의 계약은 평화의 계약이며 메시아는 평화의 왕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주님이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을 때 허다한 천군과 천사가 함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누가복음 2장 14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주님은 우리의 그 자체로 평화로 오신 분이시죠. 그는 십자가로 하나님과 인간, 사람과 사람 사이에 평화를 이룩하시고 화해를 우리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평화를 베풀라는 계명은 기독교의 권면에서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화해와 평화를 이루는 모든 노력과 의무는 기독교의 중심 계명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마가복음 9장 50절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3절에서 사람들을 대함에 있어 소금처럼 맛을 내며 귀히 여기며 그들과 서로 화목하라고 권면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의와 평화는 화목하기를 위해 애쓰는 자들로부터 얻어지는 덕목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야고보서 3장 18절에서 말씀하시길 평화를 위해 힘쓰는 자들은 그들의 의로운 삶으로 좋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 샬롬이라는 단어는 마태복음 5장 48절에 나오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하라는 말씀과 또한 긴밀한 관련이 있다고 보아집니다. 하나님과 긴밀하게 결합되어 있는 온전한 성도는 샬롬이라는 단어가 지닌 완전한 의미를 실천할 줄 아는 평화를 가진 자이며 줄 수 있는 자이며 참으로 모든 나와의 관계를 화평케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화평케 하는 바로 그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받는 사람인 것이죠. 그러면 어떤 사람이 참으로 화평케 하는 사람입니까? 화평케 하는 자는 자기 영의 빈곤을 깨달은 자죠. 그리고 그는 그 빈곤으로 인해 통회의 눈물을 쏟아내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뜻에 겸손하게 순종하고 인간의 적대까지도 감내하는 자입니다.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는 남을 관대하게 판단하고 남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칠 줄 아는 사람이며 동시에 죄 앞에 자신의 무능력과 연약함을 알아서 도움을 받아야 할 존재임을 깨닫는 사람입니다. 그는 때로는 고통스럽기까지 한 이 모든 체험을 통과하며 마음의 청결을 체험함으로써 드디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복을 받는 자이죠.
이와 같이 모든 연단의 과정을 거쳐 비로소 세상에 휘몰아치는 폭풍우 가운데서 평안을 유지하며 남에게 기꺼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만 더 지적해 두고 싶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의하면 기독교적 인격의 정점이 이웃 관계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지하시다시피 우리들의 신앙에 있어서 육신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의 예배, 신성하고 거룩하며 경건한 감정도 절대적으로 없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와 마찬가지로 중요한 것이 있죠. 즉 하나님과의 지극히 순결한 교제, 기독교적 삶의 고귀한 감정적 체험이 실제적 구제와 봉사 그리고 섬김의 토대가 되어야 한다는 것. 즉 신앙의 실천이 반드시 따라 주어야 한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맺을 열매이니까 말씀이죠. 그리고 그러한 구제, 섬김, 봉사가 연속되지 않을 경우 이 감정적 요소들은 가짜라고 생각해도 무방하다는 것입니다. 즉 그 앞에 신앙적 토대도 거짓이라는 거죠. 진정한 신앙이 형성되었다면 그 신앙에 따른 열매들이 맺혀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결과는 인간에 대한 섬김으로 나타납니다. 작금에 벌어지고 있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우크라이나인들은 창졸간에 집과 가족과 고향을 버리고 피난길에 오르거나 사랑하는 사람들을 포화로 잃어버린 처참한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이럴 때에 누가 먼저 위험을 무릅쓰고 생명을 걸고 그들을 돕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이어야 합니다. 믿지 않는 이들도 그들을 돕기 위해서 자신의 안위를 버리고 그곳으로 도움의 손길을 펼치기 위해 나아갔는데 우리는 과연 평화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돌아봐야겠습니다. 이 말씀은 성경에만 써있는 우리와 무관한 말씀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죠. 이제 이 화평케 하는 자가 받는 축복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일곱째 복에서 화평케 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는 약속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받을 가장 큰 영광이요 영예이며 가장 귀중한 은혜의 선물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구에 의해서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요라고 일컬음을 받습니까? 11절에서 세상이 그를 어떻게 부를 것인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화평케 하는 자들은 대중적 찬사의 향기로운 장미 꽃다발을 받기보다, 그 장미 꽃다발을 좋아하기보다 비난과 눈총의 손가락질을 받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큽니다. 그렇습니다. 본문이 말하는 바는 인간의 판단이 아닙니다. 세상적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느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불러주시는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러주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요한도 본문의 의미를 그와 같이 생각했습니다. 요한은 이 구절을 요한 1서 3장 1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매우 감동적으로 인용하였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인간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도무지 닿을 수 없는 호칭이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당신의 아들로 만드시고 인정하시고 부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묘사한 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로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아버지를 닮았기 때문에 아들로 인정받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입은 자녀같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고 에베소서 5장 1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복된 의식을 계속 소유하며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평화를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의 마음에 심어주는 삶을 살아갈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모두들에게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선물들을 거저 주셨다면 우리도 이것을 이 세상에 거저 퍼뜨릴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웃에게 평화를 선포할 때 비로소 그들이 아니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자녀가 되어 평화의 실현자, 평강의 전달자, 십자가의 전달자가 되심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